누나 우세요?
거봐, 이게
누나 진짜 안 우실 것 같은데.
잠시만요. 뭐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부르신 노래가 너무 강렬하신데.
누나 울어요? 누나 울기는.
너무 니까짓 게 이런 노래.
야, 너 쟤 되게 여려.
방송에서도 엄청 울어.
방송 터프하지만 되게.
저희 눈물 많아요.
지금까지 몰래카메라였습니다. 아이고, 지금 소유 씨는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아, 좋습니다. 아.
아, 너무 우는데요?
선생님께서 너무 어색하게 연기를 해가지고 아, 이거 망했다 싶었는데 저를 소유 씨 울지 말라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야, 좋습니다. 어휴, 지금 소유 씨 지금 계속 눈물을.
아까 전 인터뷰 때부터 계속 저 이름 안 나와서 저희가 걱정된다 그랬잖아요.
예.
아.
운이 우네. 아우, 아유, 울지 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울, 울면 안 돼.
아이고, 깨끗한 거야?
그 옆에 있어.
어, 깨끗한 걸로 줘야지. 어, 우리 며느리. 어.
아, 예옥네. 그것도, 그것도 뭐, 안녕을 언제 그렇게 연습을 했냐.
그러게 말이야.
그때 정명호 씨 본 거 보고 다.
아니, 노래하는데 그 눈이, 눈속이 반짝반짝해서 울 것 같다 그랬어. 내가 딱.
얘 노래 잘해.
아, 노래 잘해.
아니에요.
목소리가, 아주 좋아.
어, 목소리가 어.
자.
이게 뭘까요? Thank you 소유?
그냥 제가 힘들 때나 아플 때나 이럴 때 항상 잘 챙겨주고 조언을 많이 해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항상 매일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 지내는 거 보면 어, 되게 아프지 않고 되게 즐겁게 지내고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너무 좋아 보여. 음. 아프지 않아줘서 너무 고마워. Thank you, 소유.
항상 나랑 맛있는 거 먹고 맛있는 거 마셔줘서 고맙고 항상 내 옆에서 듬직한 동생이 되어줘서 고마워. <laughs> 사랑해. 얼른 집에 놀러와.
뭐야? <laughs> 야, 처음에 다솜이 목소리도 어, 뭐지? 그냥 나한테 뭐 또 뭐 고민 상담인 건가 이러고 듣고 어, 다솜이, 다솜이 목소리 되게 비슷한데 뭐 근데 다솜이 목소리 굉장히 뭔가 슬프게 들려서 아무튼 어, 어, 오그라들어. 우리 멤버들 이런 거 진짜 안 하는데. 네, 아, 진짜 감동이네요. 이런 선물 처음 받아보는 것 같아요. 아, 네. <clears throat>
예, 아, 어떻게 콧잔등이 시큰해졌어, 우리 소유 씨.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네. 노래하기 전에 또 목소리 잘 안 나올까봐 지금 좀 우려하신, 아이고, 또 마음이 여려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하고 불까요, 이거?
어.
아! 자신감을 갖게 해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그 말을 제 스스로 뱉고 나니까 그냥 갑자기 싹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함께한 추억도 널 보고 싶은
그 아픈 아버지를 위해서 노래하겠다고 하셔가지고 또 어렸을 때 어머니가 아프시다고 병원에 제가 오진을 한 거예요. 근데 저는 정말 그게 끝인 줄 알고 저도 그때 딱 오디션 영상을 올렸었거든요. 엄마를 위해서.
내가 나에게 그랬듯이 후같이 내가 울었어요. 그대를 보내면서.
그래서 뭔가 더 되게 많이 와닿았던 것 같아서 너무 노래 잘 들었고 아버님 빨리 치료되시길 네, 바랄게요. 저 마음을 아니 우리 있으니까 하기 싫을 때.